어플 왜 이렇게 고정이 되니? 이거 너무 뭔가 세네. 이게 진짜 나지. 투루라라라. 여러분, 어머. 신기한 게 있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공지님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에 또 라이브 방송을, 저는 장수가 팔체질 지금 녹화 중이고요. 정말, 아, 깜짝이야. 이거 그걸 너무 찍지. 오랜만이에요. 사랑하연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오늘 아침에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7시부터 고추밭에서 고추를 딴 다음에 고추 한 바구니 다 따고, 그 다음에 그 싱잉볼 체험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쉬고, 이제 11시에 무대를 시작해요. 아, 곰지님 괜찮아요. 어제 사랑하연님들께서 오셔가지고 와주셔서 또 여기 그 부여 국제문화축제를 해서 그 거기에서 이제 와글와글 레트로 축제가 있는데 부여의 한 관객분들이 2,000분 정도 오셨는데 거기서 사랑하연님들이 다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줬잖아요. 이거 받았잖아요. 너무 귀엽잖아. 귀엽잖아. 밴드에도 자주 소식 알려주세요. 아, 맞아요. 제가 요즘에 너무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밴드 활동을 못했어요. 매니저님도 저도 다들 너무 바빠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 오산 오시죠? 맞아요. 맞으시나요? 아침이라서 많이 안 들어오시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남아있으신 분, 우리 여러분들이랑 더 소통하는 게 중요하니까 바빠서 출근하신 분들은 나중에 이걸 라이브 남겨놓을 테니까 보시고 사랑하연님들 댓글 나중에 봐주세요. 못 왔다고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괜찮으니까. 제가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너무 이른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키네요. 지금 현재 10시 36분이고요. 제가 이번 주에 진짜로 너무 바빴습니다. 예, 롤 하시니까 중전마마 같아요. <laughs> 이게 미용실 샵에서 그 헤어 디자이너 하는 제 전담 헤어 디자이너가 이걸로 하라고, 큰 걸로 하라고 또 이렇게 된다고. 너무 잘 되죠.
<laughs> 그래서 제가 어쨌든 간에 엄청 바빴어요, 요즘에. 그래서 라이브를 못할 정도로 너무 바빴고 소통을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바빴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짬내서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제가 어제 아침에 장수가 팔체질을 녹화를 하러 그저께 제가 홍천에 아닌데 지금이 홍천인데 그 전에 제가 행사관에서, 와 진짜 정신이 없으니까 그 전에 행사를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했어. 두 탕 뛰고 그 다음에 저녁에 집에 도착하니까 12시 반인 거예요. 그래서 12시 반에 씻고 다시 로션 바르고 머리 말리고 다시 샵을 가요. 샵 출근을 2시에 했어요. 그 2시에 이렇게 메이크업하고 헤어 메이크업하고 4시쯤에 나와서 출발해가지고 7시에 홍천을 도착해가지고 홍천에서 또 장수가 팔체질을 녹화를 한 다음에 아침부터 녹화를 쭉 해가지고 3시에 또 부여를 출발을 했습니다. 그 3시에 부여를 출발해서 8시에 또 도착을 해가지고 부여에서 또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 도착했는데 새벽 3시 반이었어요. 그 3시 반에 잠들어서 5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예, 듣기만 해도 정말 스파르타 스케줄이죠. <laughs> 그래서 잠을 총 몇 시간 잤는지는 기억이 안 났는데 틈틈이 차에서 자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 상태가 피곤해가지고 아직 잠겨있어요. 근데 제가 곧 있으면 무대를 하기 때문에 목을 풀러 <laughs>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메이크업은 제가 했어요. 급해가지고. 지금은 차 안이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요즘 행사철인데 여러분들은 다들 뭐하고 지내세요? 바쁘시죠? 댓글을 읽어볼게요. 올만이에요. 맞아요. 너무 오랜만이죠? 사랑해요, 설하윤 짱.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하윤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건강 유의하세요. 쓰러지면 안 됨. 네, 그래서 밥 진짜 열심히 먹고 있어요. 밥힘. 내 동생 생일인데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생일이구나. 동생님 생일 축하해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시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라이브시다. 맞아요. 제가 목을 풀려고 라이브를 켰는데 목이 안 풀려. <laughs> 은정아, 은정이 들어왔네 또. 은정이 지금 이제 하나둘씩 한 분 한 분씩, 예, 제 무대를 보러, 예, 오시고 계시는데, 아, 목을 빨리 풀어야 되겠네. <coughs> 오사카에서 보고 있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목이 안 풀려요, 여러분. 큰일 났어. 잠을 거의 못 자가지고. 근데 또 이렇게 말을 해놓고, 예, 또 무대 가면은 노래를 열심히 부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잠깐 한 2분 정도만, 네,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0시 41분, 정확히 43분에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날씨가 거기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그래도 많이 햇빛이 조금 강렬할 때는 조금 그래도 괜찮은데 해가 지면 되게 추워요. 그래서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아셨죠? 일본어 잘하시네요. <laughs> 계속 참여하고 계시네. 자, 41분. 2분. <clears throat> 아니, 저 요즘에 넷플릭스 흑백요리사에 빠져가지고 지금 너무 재밌어요. 그거 꼭 보세요. 설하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日本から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laughs> 日本ですか？私も日本に行きたいです。行きたい。本当にずっと、本当に、本当に、本当に。 <laughs> 헉, 하윤 씨, 네. 부르셨습니까? 오사카에 어서 오세요. <gasps> 오사카 가고 싶다. 이 아침에, 네, 이 아침에. 오늘도 화이팅! 뭐, 이거 봐, 목 잠겼어. 오늘도 화이팅! 목이 안 풀려. 오늘도 화이! 오늘도 화이! <clears throat> 오늘도 화이팅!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목을 풀어야겠습니다. いつでも持ってますよ。いつでも持ってますよ。日本でしてください。 어머, 너무 얼굴을 가까이 있었네.
댓글이 지나가가지고 못 읽었어. 아, 이거 일본어가 제가 말하는 거는 조금 알아듣는데 보는 거 있잖아요. 조금 시간이 걸려요. 후리가나가 조금. 히라가나가 조금. 어쨌든 우리 누나 무지 이쁜 건, 어머, 의겸이 왔네. 의겸아. 의겸아 고마워. 아침인데도 들어와줘서 고마워. 누나는 지금 목을 풀어야 한단다. 지금 이제 관객분들께서 앉아 계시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끄고 진짜 목을 푸는 거에 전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노래를 해야 되고 관객분들한테 실망을 드리면 안 되니까는. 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 설하윤이었고요. 저는 목을 풀러 에어컨 켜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노래하러 갔다 올게요. 장수가 팔체질, 장수가 팔체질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흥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 다녀올게요. 화이팅하고 올게요. 바이. 오! 바이. 다시 나와. 해트. 아, 바이. 한 번 더. 네. 안녕.